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네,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상당히 기뻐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 내용을 갖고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한강 노벨문학상, 이 동포사회도 함께 기뻐했다. 네, 이 내용으로 좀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어, 엊그제였나요? 십 일. 우리 한강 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다는 소식, 네, 국내에 알려지게 됐죠. 그래서 정말 이 한국 사회가 정말 기쁨의 도가니 이 축제의 장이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이 저마다 이 한강의 기적이 또 있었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한강의 기적 하면은 칠십, 팔십 년대에 어쨌든 한국의 이 고도의 이 경제 성장을 일컬어서 이 서울의 한 중앙을 흐르는 이 한강, 이 그에 있는 기적, 이걸 얘기를 하는데, 정말 이번에는 이 한강 작가가 어떤 이 노벨문학상 수상으로 인해서 정말 또 다른 한국 문학의 이 기적을 일으켰다, 이런 표현이겠죠. 어제 십일 일, 네, 하루 만에 한강의 이 문학 작품이 삼십만 부가 이 팔렸다는 뉴스 보도가 있었습니다. 뭐 재고까지 완전히 동이 나서요. 정말 어떤 그런 이 서점가 아주 그냥 들썩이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보니까 그냥 파주 출판단지, 네, 거기서는 책을 막 찍어내고 있는데, 오늘 사실 토요일이잖아요. 이 주말이고 휴식하는 그런 시간인데 직원들이 쉬지 않고 아주 인쇄 공장을 쉴 새 없이 돌리고 있다, 뭐 이런 뉴스 보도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이 세계도 그렇습니다. 이 외신들도 어, 이번에 한강의 노벨 문학상을 아주 비중 있게 이 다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한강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이 전해지자 이 한국 사회의 이 축제와 같은 어쨌든 이 날개 돋친 듯이 한강의 작품이 팔리는 이런 현상도 전하면서, 어쨌든 이 K-문학, 이 한국 문학, 이 그러니까 이게 이 세계 무대에 올라섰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번에 한강 열풍을 조명하는 그런 기사들을 외신들이 이렇게 쓰고 있다라는 것을 국내 언론에서 이렇게 또 보도하는 그런 내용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국내 언론들도 보면은 뭐 어제 십일 일 또 오늘 십이 일 해서 이 사설에도 이번 이 한강의 노벨문학상 소식, 네, 기쁜 마음을 또 전하면서, 그리고, 어, 또 이 상이 주는 의미, 이거에 대한 또 분석하는 그런, 어, 논평을 내고 있어서 또 관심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어떻게 이 논평을 하고 있는지 제가 좀 잠시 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시간에 좀 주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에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네, 뭐 한국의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 나가 있는 이 동포사회, 예, 그리고 우리 특히 우리 방송 많이 보시는 이 중국 동포들도 크게 기뻐하고 있다, 이런 소식을 함께 전합니다. 에스엔에스 등으로요, 이 한강의 노벨문학상 소식을 공유를 하고 있으면서 서로 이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 동포 언론사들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미주 중앙일보, 네, 어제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한강의 이 노벨문학상 수상에 미주 이 한인들도 환호하고 또 기뻐했다. 그리고 또 서점에 또 책 문의가 이 쇄도했다. 이런 제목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미주 한국문인협회 오연희 회장, 네, 십일 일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인들이 속한 단체 카톡방이 한강 작가에 대한 기사와 칭찬으로 뜨겁다. 네, 미주 한국문인협회, 예, 거기에 이제는 단톡방이 되겠죠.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엘에이 한인타운의 서점들은 이 한강 작가의 작품에 대한 문의로 이 분주하다 하는 분위기를 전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중국, 네, 흑룡강신문, 길림신문도 한국 여작가 한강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 수상 이 소식을 또 게재를 해서 이 관심을 갖게 됩니다. 물론 중국의 현재 동포사회의 어떤 그런 분위기라든가 뭐 이런 부분까지는 뭐 상세하게 이 전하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이 흑룡강신문하고 길림신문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을 게재했다는 거 관심 있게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 내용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이천이십사 년 이 노벨문학상을 한국 여성 작가 한강에 수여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녀는 한국 작가로는 처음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을 했다. 마츠 말름 스웨덴 한림원 상임비서는 이날, 그러니까 십일이 되겠죠. 스톡홀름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이천이십사 년 노벨문학상을 한국 작가 한강에 수여를 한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그러면서 강한 시적 산문으로 역사적 상처를 직시하고 인간 생명의 취약성을 고발했다. 네, 이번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하게 된 그 어쨌든 평가, 어, 위원일까요? 거기에 이렇게 집약된 이야기가 뭐 이거 같습니다. 그리고 말름은 한강과 통화해서 이 수상 소식을 전했는데, 그녀는 예상치 못한 수상의 영광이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뭐 이런 소식을 하고, 그리고 또 한강 작가에 대한 소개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한국 광주에서 태어난 문학세가 출신이다. 그녀의 대표작인 채식주의자는 이천칠 년 출간된 후 국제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다양한 언어로 번역되었다. 중국의 흑룡강신문, 이 길림신문에 보도된 내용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동포분들 중에서는 페이스북도 많이 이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보니까 중국 동포 출신이죠. 이 흑룡강에서 온 이 전춘화 교수, 홍익대학교에서 이 교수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걸 올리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강 소설가님, 이 노벨문학상 수상 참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마침 집 이 딸 아이가 산 한강 소설님의 채식주의자 책이 있어서 이 소설을 잘못 읽는 저에게 소설을 읽는 세계로 인도할 듯합니다. 한민족 문학인들 작품이 세계 각국에서 많은 조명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전춘화 교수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댓글도 달고 서로 축하의 말을 공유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쨌든 요번에 한강의 이 노벨문학상 수상, 아, 이거로 인해서 한국 사회에 이제 독서 열풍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시월 달이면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 네, 참 때 아닌 이 독서의 열풍이 정말 이렇게 열어서 뭔가 이 새로운 이 기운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함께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이 한강의 이 노벨 문학상 수상에 대해서 함께 기뻐해 주고 또 축하의 말을 또 댓글로 많이 달아주면은 서로 또 격려하게 되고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 내국인이나 전 세계의 동포, 또 중국 동포들까지도 함께 이거를 축하하고 이제 기뻐하고 있다, 뭐 이런 거를 어 우리가 또 이렇게 더 어 우리의 같은 민족으로서의 어떤 큰 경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한번 그 국내 언론이 사설에는 어떻게 이렇게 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일보, 노벨문학상 계기 책 읽는 문화 확산되길. 한국일보, 소설가 한강 노벨문학상 쾌거, 한국문학 세계와 이어지길. 경향신문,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한국문학의 기념비적 쾌거. 네, 또 서울신문, 첫 노벨문학상 한강이 기적을 썼다. 네, 서울신문. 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에, 한강이 신춘문예에 등단했던 그 매체죠. 중앙일보, 한국이 노벨문학상 수상 쾌거, K문학 도약의 계기 삼아야. 그래서 한강의 이번 수상은 변방의 한국문화가 세계로부터 당당히 인정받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도 의의가 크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동아일보, 한강이 물, 한강이 물길 튼 한국문학 세계화, 이제부터가 이 진짜이다. 헤럴드 경제, 세계 중심에 선 K문학, 체계적 지원으로 지평을 더 넓혀야 하면서요. 더욱이 K-팝과 K-드라마, 영화에 이어 문화의 근간인 K문학이 세계 중심에서 그 깊이와 가치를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 마련된 것은 무엇보다 의미가 크다.
네, 뭐 K-팝, 너무 참 K 한류, K 드라마, 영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이렇게 노벨문학상 수상으로 그냥 K 문학이 또 세계의 중심에 이렇게 가치를 알리게 됐다, 이런 거죠. 그리고 또 아시아 여성 작가로는, 아시아 지역 여성 작가로서는 최초 이 수상이라는 점도 가치가 작지가 않다. 네, 이렇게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우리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 네, 참 오늘 주요하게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네, 참 상당히 의미가 깊다라는 거, 우리의 K 이 컨텐츠, 이 상당한 이 가치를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우리 동포 여러분들도 함께 좀 축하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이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K 콘텐츠 문학 드라마에 있어서 이 재외동포들의 이야기도 결코 이 빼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제 그 사례를 봤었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아메리칸 드림을 안고 미국으로 가서 정착해 살고 있는 미주 한인의 삶을 다룬 이 미나리라고 하는 이 드라마가 이 방영이 돼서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 미국 사회에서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재일동포의 이 이주사를 다룬 이 파친코라고 하는 드라마로 상영이 됐죠. 원래는 이 원작 이 파친코는 재미동포인 이민진 작가가 쓴 소설이었죠. 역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면서 이 재일동포들의 이 이주와 이 정착생활 그 과정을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알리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이만큼 우리 민족은 이 디아스포라, 그런 이주와 정착, 그리고 역사적 경험 등이 아주 풍부하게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문화 콘텐츠로서의 어떤 잠재력이 많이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 이제 중국 동포들도 정말 그 차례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중국으로 가게 된 이주와 또 정착, 다시 또 중국으로 또 한국으로 또 일본, 미국 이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 살게 되는 우리 중국 동포들의 어떤 이런 삶이 또 문화작품으로, 훌륭한 문학작품으로 좀 승화되어서 세계에 또 이렇게 조명을 받게 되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동포세계신문에 보면은 일면에 이렇게 광고를 낸 게 있었죠. 동포세계신문의 이 특별기획 동포들의 삶을 기록문화유산으로 했어요. 내 삶의 기록이 역사이자 문학이다. 네, 이렇게 좀 광고를 냈습니다. 그래서 혹시 동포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자서전을 이 발행하고자 하시는 분들, 뭐 희고록이라든가요. 그래서 이미 써놓은 글이라든가 뭐 사진 이런 거 갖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책으로 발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물론 저는 전적으로는 무료는 아니고요. 제가 거의 실비용을 받고 뭐 여러분들 기획을 같이 해서 정말 제가 또 인터뷰를 해가지고 좀 더 풍부하게 어떤 글을 좀 써서 이 책을 발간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멋진 희고를 만들어 드린다. 제가 직접 그렇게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이 또 여기에 관심 갖고 여러분들의 삶을 다시 한번 잘 정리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여기에서 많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렇게 관심 갖고 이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상당히 좀 한국에 요즘 뭐 돌아가는 이야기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은 참 답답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 한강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이 정말 온 국민들을 기뻐하고 이 경축의 장으로 만들어준 거, 어, 참 우리 한국의 새로운 또 저력을 갖게 해주는 기운을 느끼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 재외동포 사회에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 함께 우리가 나가고 기뻐하고 있다. 이런 모습을 이런 중점으로서 오늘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